자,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밑줄 쳐진 거. 어, 지금 두 개의 문장, 문제가 있죠. 윗글의 요지, 그러니까 주제 파악하는 겁니다. 무슨 내용일까? 어, 호의를 베풀고 내일을 미루지 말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떤 것일까? 두 번째는 어, 빈칸에 들어갈 말, 뭐 필요라든지 약점이라든지 뭐 재능이라든지 공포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있겠네요. 어, 어떤 걸까? 천천히 읽으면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너를 도와줬을 때, 하지만 아마도 아마도 네가 요청한 모든 것을 수행하지 않았, 않았, 않았다. 그러니까 네가 요청했을 때 하지만 모든 건 다 수행하지 않았다. 그랬을 때 집중해라. 그 사람이 한 것을 집중해라. 그 사람이 하지 않은 것을 집중하지 말고, 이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무슨 내용이에요? 누가 도와, 도움을 요청했어요. 너한테. 그러면 그 사람이 도와줬어요. 그럼 도와준 거에 집중해야지 안 도와준 것만 뭐라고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자, 이러, 이, 이러한 행, 이런 것이 뭐뭐처럼 보일지라도, 어, 보, 저기, 도덕적으로 분명하게, 분명한 것처럼 보일지라도 많은 사람들은 그러, 너무나도 많이 그들 자신만의 소유한 뭐뭐에 사로잡혀 있다. Be caught up with. 뭐뭐에 사로잡혀 있다. 뭐에 사로잡혀 있을까요? 음. 자, 그러니까 이러한 것이 저 도덕적으로 분명하게 보일지라도 그래, 괜찮은 것 같아. 뭐 안 한 거? 도와달라는 거 세 개 도와달라고 했는데 하나 빼고 두 개 도와줬어. 두 개 도와준 거 말고 지금 하나도 안 도와줬네. 어, 도덕적으로 분명할지라도 많은 사람들은 뭐에 사로잡혀 있을까요? 그 자신만의 재능? 뭐 책임감? 두려움? 약점? 필요? 약간 필요 같기도 하고 도와줬다고 하니까 일단 일 번 같고. 그런데 어, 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은 이제 또 됐다고 이렇게 나왔잖아요. 당황하지 마세요. so that이니까 너무 야로, 사로잡혀 있어서 그 결과로 그들은 그들의 그들을 위해 수행이 된 그 선의, 명사죠. 선행, 선한 거, 좋은 거, 그 선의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다는 거죠. 무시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약간 필요 같은 느낌이 들죠. 공포가 느껴지지 않겠고 재능 뭐 그런 것도 아니겠고 필요가 느껴질 것 같습니다. 그럼 needs, needs라고 한번 해석해 봅시다. 어, 이러한 행동이 도덕적으로 명백할지라도 그렇게 보일지라도 많은 사람들은 너무나도 그들만의 자신의 필요에 사로잡혀 있어가지고 그들이 그들을 위해 수행이 된 그 좋은 선의를 무시를 한다는 얘기죠. 세 개를 도와달라고 했는데 두 개를 도와줬어. 그 선의죠. good이죠. 그런데 하나 때문에 그걸 무시하는 거예요. 두 개를. need 같은 느낌이 들죠.
그럼 여기까지 봤을 때 답은 need 같고요. 호의를 베풀 때 예의를 갖춰라. 어, 예의 갖춰야 되겠고, 오, 내일을 미루지 말라는 아닌 것 같고, 도움이 충분하지 않더라도 받은 도움에 감사하라. 도움이 충분하지 받은 감사하라. 삼 번일 수도 있고, 예의를 갖추는 거 일 번일 수도 있고, 부탁할 때는 원하는 것을 정밀하게 말하라. 뭐 이것도 있을 수도 있고, 과거의 실수 얽매이지 마. 이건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일 번 아니면 사 번 아니면은 어, 삼 번 같죠. 일, 삼, 사 같죠. 일단은 그렇게 보고 어, 봅시다. 어느, 어느 날 한 선생님이 학생으로부터 편지를 받았습니다. 뭘 요구하고 있는 거죠? 열세 개, 열세 개, 열세 개의 어, unrelated, 그러니까 관련이 없는 질문들, 그러니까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어, 관련이 없는 질문들, 열네 개의 관련이 없는 질문들을 이제 질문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 선생님은 답변을 써줬습니다. 긴 답변을 써줬습니다. 그가 그 질문의 열세 개를 다루는 긴 지문을 답변을 써준 겁니다. 열네 개의 관련 없는 질문들을 했는데, 열네 개, 열네 개를 했는데 열세 개만 해준 겁니다. 열세 개. 그래서 이거 어떻게 된 거냐면 여기 in which는 뭐냐면 in이 여기 뒤에 있었죠, 당연히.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그러면서 he dealt with thirteen of the questions in a long reply인데 얘가 앞으로 갔죠. 그래서 in도 같이 간 거예요. 자, 그는 곧, 그는 곧, 어, 답장을 받았습니다. 학생으로부터 열세 개를 딱 줬는데 이제 답장을 곧 바로, 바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학생은 not only 한 다음에 but also 나오겠죠. 어, also 생략된 거고요. 그 학생은 그 생략된 부분, 그 생략된 부분을 언급했을 뿐만이 아니라 no thanks, 그러니까 감사하다는 표현도 안 했다는 얘기죠. 뭐를 위해서? 그 선생님이 작성을 해준 것에 대해서 thanks for 하면은 뭐뭐에 대해 감사하다죠. 그 선생님이 작성을 이미 해줬던 그런 것에 대해서, 이게 과거의 과거죠. 해줬던 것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표현도 안 하고 그냥 어, 선생님이 이거 하나 빠졌는데 왜 안 해줬어요? 이렇게 한 거죠. 그 선생님이 a man of great patience, patience. We, 그러니까 이게 어, 여기 보시면은 of 추상 명사가 나오면 이게 형용사화 돼서 of patience가 형용사화 되면 patient가 돼요. 그래서 of value 하면은 valuable, 가치 있는 이런 뜻이 되는 것처럼 of importance, 중요, 그러면 important 이렇게 중요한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of 다음에 추상명사 나오면. 그래서 그 선생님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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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내심이 넘치는 남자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마음, 마음을, 마음이 상했다. 마음의 상처를 받았다. 그 학생의, 학생의 그러한 행동에 대해, 의해서 상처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는 이제, 어, 상처받은 내용이 나온 것이죠. 그럼 여기까지 봤을 때는 호의를 베풀 때 예를, 예의를 안 갖춘 거죠, 학생이. 두 번째는 지금 이제 유력한 후보자. 예의를 갖추라고 한 것과 도움이 충분하지 않더라도 도움에 감사하라는 거. 아까 감사 얘기도 나왔고 일 번 아니면 삼 번이 유력한 후보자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not only was there. 자, not only 또 but also 나오겠죠. But 여기 나왔습니다. 자, 부정인데 뒤에 여기 보시면 뭐 다른 구가 아니라 절, 단어와 구가 아니라 지금 절이 나왔습니다. 절이 나올 때는 동사의 도치, 의문문 형태로 도치가 일어납니다. 그러므로 어, 어떠한 감사의 한 마디도 한 마디도 없을 뿐만이 아니라 그 너의 편지, 지금 말하는, 말을 하는 거죠. 지금 말하는 거죠. 여기 표시돼 있죠. 여기까지. 선생님이 이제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너는 감사하다는 어떤 편도 없을 뿐만이 아니라 너의 편지 시작 서두로, 서두부터 너는 나한테 that절을 상기시켰구나. 뭐예요? 오직 너의 질문들, 너의 질문들 중 하나가 있다라는 것. 내가 답변을 해주기, 주는 것을 까먹은, 내가 답변을 해주기로 까먹은 이거죠. 까먹은 너의 질문들 중 하나를 상기시켰구나. 그러니까 답변을 첫 서두에서 갑자기 감사하다는 말도 없고 선생님 하나 까먹었어요. 왜 안 해줬어요? 이렇게 된 거죠. 그거를 선생님한테 상기시켜줬는데 선생님은 까먹고 안 보내준 건데 그걸 가지고 이제 뭐라 하는 거죠. to 왜 나왔어요? 당연히 여기 뒤에, 뒤에 있었죠. I forgot to give an answer to <clears throat> to your questions. 너의 questions에 한 가지 답변을 주는 것을 까먹었, 까먹었다 이 얘기죠. 어, 여기 어법 문제 내면은 이제 forgot to 동사와 forgot 동명사가 나오겠죠. 동명사는 뭐뭐 했던 걸 까먹은 거고 to 동사는 뭐뭐 할 걸 까먹은 거. 이런 문제들 내면은 이제 또 틀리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그것이 그 적절한 시작과 답변이었냐? 어디에? 열 페이지나 되는 그 한 통의 편지에 대한 답변이었냐, 그게? 그는 go on to 동사, 계속 동사 했다. 그러니까 계속 그 학생에게 이제 말을 이어갔습니다. 나는 언급한다 이것을. 자, not 다음에 because 절이 나왔네요. 그러면 not but 연결됩니다. 뭐뭐가 때문이 아니라 뭐뭐다 이거죠. 나는 이것을 언급한다. 내가 너의 감사함이라는 그런 것을, 너의 고마움을 필요하기 때문이 아니고 너, 너를 향한 너의 애정 때문이다. 이거죠. 그리고 concern, 걱정 때문이다.
염려 때문이다. 자, concern 다음에 that이 나왔습니다. 자, 요건 명사, 추상 명사고요. 뒤에 that부터 여기서부터 이제 끝까지는 완벽한 절이 나왔기 때문에 요건 동격입니다. concern, 어떤 염려냐는 거죠. 동격입니다. 너는 하지 말아야 된다. 되지 말아야 된다죠. 사람. 넌 사람이 되면 안 돼. 어떤 사람입니까? 그, 그 선의, 너를 위해 행해진 그 선의를 부정하는, 부인하는 그러한 사람이 돼서는 안 된다라는 염려. 안 된다라는 염려 때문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because of 명사, because of 명사 이렇게 되고 여기서는 because 주어 동사가 나온 거죠. 지금 보시면은 어, 호의를 베풀 때 예의를 갖춰라? 예의 갖춰야죠. 그러면 도움이 충분하지 않더라도 받은 도움에 감사하라? 도움이 충분하지 않더라도 받은 도움에 감사하라? 지금 여기 저, 여기가 헷갈릴 수 있는데 지금 도움을 받은 거죠. 도와달라고 했기 때문에 help, 도움을 준 거지 그냥 favor, 호의를 베푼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어 이것 좀 해주실래요? 그럴 때 어 그래도 돼요. 이런 호의가 아니라 지금 도와주세요 했는데 도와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도움이 충분치 않아 하나 때문에 그래도 감사해야 된다 이 얘기죠. 감사하라. 그러면서 도움과 감사가 도움과 감사가 여기서 키워드고 호의와 예의는 키워드는 아니에요. 비슷한 내용 같지만. 그래서 이 단어에도 집중을 잘 하셔야 됩니다.